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마가복음 십삼 장 삼십사 절에서 삼십칠 절의 말씀으로 갑자기 다시 오시는 예수 그리스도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본 말씀은 가령 사람이 집을 떠나 타국으로 갈 때에 그 종들에게 권한을 주어 각각 사물을 맡기며 문지기에게 깨어있으라 명함과 같으니 그러므로 깨어있으라. 집주인이 언제 올는지 혹 저물 때 일는지 밤중 일는지 닭 울 때 일는지 새벽 일는지 너희가 알지 못함이라. 그가 홀연히 와서 너희가 자는 것을 보지 않도록 하라. 깨어있으라. 내가 너희에게 하는 이 말은 모든 사람에게 하는 말이니라 하시니라. 예수께서 다시 오시는 날은 정해지지 않았습니다. 오늘은 갑자기 오시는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지고자 합니다. 주인이 집을 떠나 타국으로 가는 비유로 예수께서는 하나님의 종들에게 복음을 전할 시간을 주십니다. 하나님의 종들은 깨어 있어야 합니다. 복음을 전하는 것은 주 예수께서 언제 오시든지 그를 맞을 준비를 하는 것입니다. 누가복음 십구 장에 나오는 은 열문화 비유에 보면 어떤 귀인이 왕위를 받아가지고 오려고 먼 나라로 갑니다. 그중 열을 불러 은화 열문화를 주며 이르되 내가 돌아올 때까지 장사하라고 말씀하십니다. 그 첫째가 한 므나로 열 므나를 만들었습니다. 그는 열 고을 권세를 차지합니다. 또 그 둘째가 한 므나로 다섯 므나를 만들었습니다. 그는 다섯 고을을 차지합니다. 이들은 복음을 전파함으로 많은 영혼이 구원함을 받는데 쓰임받은 자들이 된 것입니다. 그러나 한 사람은 한 므나를 수건으로 싸뒀습니다. 주인은 한 므나를 빼앗아 열 므나 있는 자에게 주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사람은 복음을 전할 기회를 주셨지만 게으른 종이 되어 주인이 오실 때까지 아무 일도 하지 않은 것입니다. 그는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심판을 받는 자가 되어버린 것입니다. 복음은 그가 다시 오실 때까지 계속해서 전해야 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쉴 시간이 없습니다. 그것은 그가 갑자기 다시 오시기 때문입니다. 마태복음 구 장 삼십칠 절에서 삼십팔 절에 보면 이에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추수할 것은 많되 일꾼이 적으니 그러므로 추수하는 주인에게 청하여 추수할 일꾼들을 보내주소서 하라 하시니라. 예수께서는 이 말씀으로 복음 전파의 긴박함을 말씀하십니다. 예수께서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승천하십니다. 그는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실 것입니다. 예수께서는 믿는 자들이 거할 처소를 예비하러 가셨습니다. 그곳은 하나님 나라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다시 오심을 준비하는 것은 제자된 하나님의 종들이 마땅히 행해야 할 일입니다.
지금의 시대는 노아의 때처럼 사람들이 먹고 마시고 장가들고 시집가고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복음을 전할 기회가 많지 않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언제 다시 오실지 모릅니다. 그러나 주 예수의 다시 오심을 준비하는 자들이 얼마나 있을까요? 우리는 끝까지 주 예수 그리스도의 다시 오심을 기다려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주 예수의 다시 오심을 준비할 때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라고 칭찬하실 것입니다. 하나님의 종들은 우리는 무익한 종이라 우리가 하여야 할 일을 한 것뿐이라는 겸손한 마음을 가져야 합니다. 성도 여러분, 주 예수 그리스도를 전파함으로 갑자기 다시 오시더라도 기쁨으로 맞이할 수 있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